도리야.
가야지. 내 튜브 어디 있어?
도리. 도리. 도리.
혹시 내 다리가 방해?
도리야. 일로 와. 옳지. 옳지. 도리 일로 오세요. 오세요. 엄마, 맘마. 맘마. 도리 일로 와. 일로 와.
애기 안에 넣어드릴까요?
도리 일로 와.
아니 엄마 허벅지 그거 죄송한데.
도리 일로 와. 도리야. <laughs> 일로 와. 도리 일로 와. 이거 뭐야? <laughs> 도리 똑딱똑딱. 도리.
아이고 돌이 얼음 됐어.
도리야. <laughs> 일로 와. 도리. 도리 얼음. 도리 얼음 됐어요. 팔 내딛어야지.
야, 니네 둘이 빨리 나와.
도리야. 도리. 도리야, 발 내딛어야지. 도리야. 오는 거야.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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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잘하네. 옳지 잘하네. 내 새끼. 옳지.
얘는 생존 수요 아니야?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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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잘하네. 옳지. 옳지. 내 새끼 잘한다. 옳지 잘한다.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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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잘하네. 친구야, 아이고 아이고 미안해.
물 만났네, 물 만났네. 너 자주 와야 되겠다. 난 네가 이렇게 살지 몰랐네. 어?
도리야, 도망가? 일로 오세요.
가스 다 젖어.
어? 어, 나, 나도 딱 다 젖어.
일로 와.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풍선 잘하네. 히어로 잘하네.
얼마나 했다고? 야, 둘이 뛰시면 몰라.
살겠다고 이것들이.